김포공항세관은 28일 중국 국적 남성이 여행 가방에 숨겨 반입하려던 케타민 24.26kg을 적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약 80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규모로 김포공항 개항 이후 적발된 마약류 중 역대 최대입니다. 관세청 김포공항세관은 케타민 약 24kg을 여행 가방 속에 숨겨 밀수입을 시도한 중국 국적 A씨를 검거하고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서울 남부지검에 송치해 지난 5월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가 반입하려 한 케타민은 총 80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파악됐습니다. 케타민은 마취제의 한 종류로 데이트 강간 약물의 일종으로 분류되며 일명 클럽 마약으로 불립니다. 마약으로 악용될 경우 환각, 환란, 기억 손상 등의 증세를 유발합니다. 김포공항세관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출발해 프랑스, 일본을 경유 국내로 입국하는 A씨의 복잡한 환승 경로에 주목해 기탁 수화물에 대한 정밀 검사에 착수했습니다. 엑스레이 영상 판독 결과 A씨의 여행 가방에서 이상 음영이 발견되자 세관은 해당 가방에 전자표지를 부착해 동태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A씨는 입국 직후 전자표지가 부착된 가방을 멀리서 확인하고 공항 내 화장실에서 다른 옷으로 갈아입는 등 치밀한 방식으로 도주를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사전에 동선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던 세관 직원의 신속한 대응으로 검사대로 인계됐습니다. A씨 입회에 실시한 게장 검사에서는 먹지와 은박으로 이중 포장된 대량의 결정체가 발견됐으며 이온 스캐너 등 과학 검사 장비로 케타민 성분이 최종 확인됐습니다. A씨는 해당 수화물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으나 긴급체포 후 실시한 휴대전화 포렌식 분석 결과 네덜란드 공급책과 텔레그램으로 케타민 밀수를 공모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간 일본발 김포행 노선은 비교적 마약 밀수 위험이 낮다는 인식이 있었으나 김포공항세관은 경계를 늦추지 않고 철저한 엑스레이 검색과 동태 감시를 실시해 단속망 회피 시도를 성공적으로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김포공항세관 관계자는 인천공항세관의 마약 밀수 단속 강화에 따라 김포 등 타 공항을 통한 우회 반입 시도가 증가하는 추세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마약 밀수 사범들이 국내 어떤 공항으로 입국하더라도 반드시 적발되도록 세관 간 적발 사례를 신속히 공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단속 체계를 지속적으로 정비 고도화해 철저한 감시망을 구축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